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 개운법 전문 10년 실전 경력의 프로소울 사주입니다. 잠깐만요. 혹시 무토일간 하면 과묵하고 듬직한 돼지 같은 사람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그거 반은 맞고 반은 완전 틀렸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무토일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자, 실제로 이제 무토일간 분들을 만나보면요, 진짜 반전이 장난 아닙니다. 겉으로는 포용력 있어 보이고 말도 없고 조용하게 보이는데요, 수틀리면은 뭔가 약간 아주 무섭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미리 한번 눌러주세요. 정말 도움 많이 될 영상이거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무토는요, 자연 속의 넓은 대지, 기반, 포용을 상징하는 양의 토기운이에요. 땅이 없으면 이제 식물도 동물도 못 살잖아요. 그죠? 그래서 무토가 사주에 있으면은 사람들이 이제 든든하게 기대는 존재, 중재자, 신뢰의 사람으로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제 과묵하다. 고서에서는 이제 무토가 계수를 허자로 불러온다고 했는데요. 계수는 아주 이제 조용한 물이에요. 그래서 무토일간 분들은 겉으로 보면 이제 과묵하고 조용하게 보입니다. 근데 사실은요, 이제 무기합 화를 하거든요. 좀 어렵죠. 이제 무토하고 계수가 만나면은 무기합 화, 화기운이 생기거든요. 즉 처음에는 조용조용하다가 근데 속으로는 이제 참고 또 참고 하다가 수틀리면 이제 확 폭발, 진짜 이제 무서운 타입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이제 실제 상담하면서 처음에 이제 포용력 있고 말없던 분이 갑자기 욱하시면서 이제 눈물 터트리는 경우 정말 많았어요. 자, 무토의 속마음은 이제 관심받고 싶은 마음도 있거든요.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 무토일간은 이제 관심받고 싶어하는 욕구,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이제 생각보다 이제 강합니다. 화기운이 이제 발생하잖아요. 근데 막 티는 안 내요. 대신 이제 겉으로는 엉엉 이렇게 맞춰주다가 속으로는 왜 나만 이해받지 못할까, 이렇게 이제 혼자 속상해하는 스타일이죠. 자, 그래서 이제 무토일간에게 잘 맞는 직업은요, 어떤 직업이 맞을까 하면은, 무토는 이제 사람을 연결하는 일, 아니면 이제 리더나 중간 관리자, 아니면 조직 운영, 매니저, 중개인, 컨설팅, 네, 이런 쪽이 좀 많이 잘 맞습니다. 뭐 부동산 중개업, 중매인, 조직 리더 이런 게 이제 맞겠죠. 자, 그리고 이제 무토일간 연예인의 예시를 보면은 이제 배우 박보경 님이 이제 무진일주거든요.
뭔가 이제 온화한 이미지고 이제 프로 정신이 있고, 그리고 이제 개그맨 이제 전현무 씨가 이제 무진일주가 있어요. 이분도 이제 뭔가 차분하다가 예능에서 이제 폭발하는 그런 기운이 있고, 그리고 이제 개그우먼 이제 장도연 씨가 있거든요. 무신일주. 뭔가 조용한 관찰자 같은데 날카로운 이제 진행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무토일간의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요. 첫째로는 이제 자기 생각은 이제 확고한데 뭔가 이제 남의 말에 이제 끌려다니면서 이제 스트레스를 쌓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참고 참다가 한번 이제 화나면 이제 무섭게 폭발하거든요. 그런 점을 이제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무토일간 개운법은 제가 이제 정리된 무토 맞춤 개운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이제 계수 수기운을 이제 보충해야 되거든요. 이제 수기운이 뭔가 감정 정화형이라고 보면 돼요. 뭔가 이제 화날 때는 이제 6초 정도 이제 심호흡을 하고 하루 10분 정도 이제 감정 일기를 쓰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1회 정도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이제 확보하면 좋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정화 화기운이거든요. 화기운은 이제 관심, 인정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관심 받고 싶은 마음을 건강하게 이제 표현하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이제 발표, 강의, SNS, 블로그를 활용해서 정당하게 이제 주목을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무토일간 핵심 요약 정리하자면은 첫 번째 성격은 포용력, 과묵함, 그리고 중심 잡는 스타일. 두 번째 반전은 이제 관심 받는 욕구가 있고 욱하는 성향이 있어요. 자, 세 번째 이제 주의사항은 이제 남에게 끌려 다닐 수 있고 감정이 이제 누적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제 직업은 이제 리더, 중개인, 조직 관리자, 이런 게 맞고, 자, 개운법은 이제 감정 다스리기, 그리고 매력 표현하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마무리하자면 이제 무토일간이 그냥 듬직한 것만 아니라는 거 오늘 좀 보시고 느끼셨죠? 겉은 이제 돼지 같지만 속은 용암처럼 뜨거운 사람들, 그게 바로 이제 무토일간들입니다. 무토일간만 얘기했는데 뭐 무자일주, 무인일주, 무진일주, 무오일주, 무신일주, 무술일주도 이 영상의 내용에 어느 정도 공통적으로 이제 적용이 됩니다. 자세한 건 이제 다음에 일주별 해설 영상에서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무토일간 100% 리얼 경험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